어, 네, 안녕하세요. 블루드래곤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서바이벌 하려고 하는데요. 옆에 럭키카우스님이 계십니다. 어, 어, 대충 이 정도치? 되겠죠? 네, 한 네 편으로 나, 나눌 건데요. 음, 조금 짧을 거예요. 그리고 제 스킨을 바꿨거든요. 이렇게요. 잠옷을 입었죠.
블루야.
어?
시청자한테 장난도 속였잖아.
아니?
죽음은 영원한 안식이다. 해볼까?
아니?
죽음은 영원한 안식이다. 시청자 여러분 원하신다면 특별히 해드리죠. 죄송합니다. 블루야, 사과 좀 해줘.
죄송합니다. 제 친구가 사고를. <laughs>
당했어요. 응? 야, 쿠키런 앵벌이 중이야. 삼천 원 벌었어. 코인도 되고 이천 원.
나무 좀 캐자, 많이.
나무 세 개만 캐고 그 다음 돌 여덟 개 캐.
아니야, 난 좀 느긋하게 갈 거야.
아, 저, 나무 도끼 왜 만들어?
좀 느긋하게 가게.
멍청이니? 나무 도끼는 그냥 음?
아니? 너무, 아, 그냥 생존 너무 빨리 안 할 거야. 그냥.
아, 나처럼 그냥 경쟁력으로 단련되지 않을 거라고?
음, 나 혼자니까 살짝 평화롭게 하게.
응. 아하. 아, 크리스탈이 필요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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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아, 아, 나, 나 네 말 믿는데 진짜 특전사 맛 좋아?
특전 삼아, 어.
별사탕 좋아?
응.
하나 몇 점이야?
몰라? 그런 거 몰라. 근데 좋아. 점수가 꽤 나오던데?
그거 몇백만 점 금방 찍지. 이거 천만 점도 금방 가네 그걸로.
내가 어떻게 알아? 네가 해.
그런 도움을 한번 찾아볼까?
어.
귀찮아. 너 한 편 몇 분으로 할 거야?
오 분.
어?
오 분.
얼마 안 남았어.
응.
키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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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야. 아, 쿠키런 하는 건 좋은데 애들을 속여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지는 마.
응? 왜? 뭘 말이야?
장난이야.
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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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를 업그레이드 full up 시키는데 육십만 오천사백 원이던데.
헐.
체력을 full up 시키는데 사십칠, 사십만 칠천이백 원이 들고.
육십만 미친. 나 뭐지? 나 두 개 다 했으니까 백만 넘게 들었네?
나도 두 개 다 했어. 아니, 우리 백이십만 넘게 했어. 아니, 난 백이십만 넘었고.
야, 그좀 그거 사지 않겠어?
뭐,
A급 쿠키 하고도 남을 텐데?
A급?
응, 아, 어, S급 하고도 한참 다 남.
S급? S급 다 산다고?
응.
다는 못 사.
아니, A급 말이야.
S급이 열 개 넘잖아. A급을 다 산다고?
응.
A급은 다 사지, 당연히. 야, 백이십만 원인데. A급 삼십 개를 사지.
A급이 한 삼십 개 돼, 안 되네, 안 돼.
아니, 대충 한 사만 원이잖아, 사만 원.
음, 사만 오천 원 정확히.
그렇지.
아예 A급 자체가 사만 오천 원이요.
싹 다? S급이랑 비슷하네.
음. S급은 그래도, 음, 나무 좀 캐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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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막, 그, 특전사가 날리는 젤리가 사탕별 젤리지.
음.
그게 천백 점이라는데, 천백 점?
레벨 몇 대? 헐, 그럼 진짜 빠르지 않아?
어, 처음부터. 처음부터 천백 점이고, 음표 젤리가 팔백 점이래.
타라. 표절리 어디?
봐봐, 여기 음표 젤리가 팔백 점.
어, 나 천육백 점 좋아하는데? 낮아졌네, 업데이트 하면서?
그리고 쿠키 원혼이 육천 점이고, 체리 젤리가 사백, 사백삼십육 점. 향초 젤리가 천 점. 오야! 유혹된 왕곰 젤리 알지?
응.
그거는 그럼 오천육백 점. 왕곰 젤리는 오천 점.
우와, 쩌는데?
죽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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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달리는 노란곰 젤리는 다 쓰레기고, 뭐, 사백 점.
몇 점인데?
유혹된 노란곰 젤리 알지?
응.
그거 천이백 점. 어, 어, 천이백 점.
천? 그냥 큰 곰젤리 낫네?
젤리가. 응. 아.
네, 여러분, 그러면 이 편에서 봅시다. 네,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. 부탁.